그리고 두 번째 이슈는 이게 이제 얼마 꽤 됐죠? 한 서너 달? 두세 달?
네.
그 전에 기사가 났던 사건인데 그 왜 아파트에 베란다에 시멘트 이렇게 그 화단처럼 만들어 놓았는데 그거 <clears throat> 이제 이 사람 이제 나가고 주인이 다시 세줘야 되니까 그 원상복구 하는데 예, 누수공사였죠.
네. 네, 예, 예. 네, 누수공사 했죠. 예. 네.
그 안에서 여행용 가방이 나와서 열어봤더니 사람이 있었잖아요.
음. 네.
16년 만에 발견된 여기에 살고 있던 사람의 동거녀.
네. B씨죠. A씨가 범인이고요.
네네.
그러니까 이 사건에 대해서 이제 선고가 있었어요.
선고가 있었네요. 네.
선고가 있었는데 이제 창원지법 통영지원 형사 일부 김영석 부장판사, 저번에도 한번 이분 이름 했던 것 같은데, A씨에 대해서 아까 얘기한 그 아파트에다가 자기가 살던 아파트에 동거녀를 살해, 그 암매장, 시멘트 암매장한 거죠.
그렇죠.
이 사건에 대해 네.
살해하고 여행용 가방에 넣어서 시멘트로.
네. 그렇죠. 집어넣었는데 이제 1월 24일 날 이제 결심 선고가 난 거예요. 그래서 14년 선고를 하셨다는 게 이 기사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16년 동안 암매장을 한 상태로 <laughs> 거기 살았는데, 그 당시 사건이 이제 언제냐면 2008년 10월이래요. 그 경남 거제시의 다세대 주택이니까 우리로 말하면 빌라겠죠.
네네네.
거기에 당시 30대였던 동거녀하고 30대였던 이 A씨 둘이 같이 살고 있었는데, 이성 문제로 다투던 중에 이제 A가 격분해서 동거녀인 B를 살해한 거죠.
예.
이렇게 살해하고 나서 이제 범행 은닉 장소를 찾았는데 찾다 보니까 잘 안 나오니까 이게 피디님도 이제 사건 맨날 보다 아시겠지만 아예 자기가 멀리 모르는 데다 버리는 경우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자기가 연고감이 많은 자연, 좀 은둔 데 있는 자연 지역에 갖다 파묻는가 유기하는 경우가 있고요. 세 번째는 자기가 보관을 해서 이 사체가 발견되지 않도록 자기가 관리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 A라는 그 가해자는 자기가 보관하는 방식을 선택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가지고 그 베란다 쪽에다가 벽돌 쌓고 10cm가량 시멘트를 그 가방 위에다 버갖고 이렇게 다듬은 거죠.
벽돌을 쌓고 시멘트를
그러니까
베란다에 화단 같은 거 만드는 거 있잖아요.
네, 맞아요.
딱 그 형태더라고요, 보니까.
예, 예. 예, 예, 예.
근데 제가 궁금한 거는 <clears throat> 이렇게 사람을 한 사람 살해하고 16년 동안 사체를 은닉했잖아요. 이 사람은 16년 동안 갑자기 어느 날 사라져서 없어진 사람이었잖아요.
네. 네. 네, 네.
근데 16년 만에 <coughs> 발견된 게 이렇게 참혹하게 발견이 됐잖아요.
네.
근데 어떻게 14년밖에 안 나와요?
아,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사람을 죽이고 16년 동안 이렇게 은닉해도 14년밖에 안 받아요.
그러니까 2008년도에, 그러니까 이 사건이 발생, 그러니까 하고 나서 형법이 개정이 돼요. 2008년도에 사건은 발생했는데, 2008년도에 그러니까 실제로 발효가 되는 형법 개정이 2008년도에 있었거든요.
음.
근데 이 사건이 발생한 거는 형법 개정 이전에 발생한 사건이에요.
그럼 형법 개정 전하고 형법 개정 후 그 형량 차이가 있다는 말씀이세요?
예, 창녕 차이가 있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고의살인하고 실수로나 우발적 살인에 대해서 형량을 거의 차이를 안 두도록 2008년 이후에 바뀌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사람이 일단 죽는 거를 바라보는 식으로 바뀐 최초 형법 개정이었다는 얘기죠.
아, 그러면 2008년 그러니까 형법 개정 전에는 우발살인하고
네. 최대 15년이었어요, 우발살인이.
아, 사람을 죽여도
예, 고의적 살인은 뭐 사형, 무기징역 뭐 이렇게 한다 이렇게 돼 있었지만, 네, 예.
근데 우발이라고 판단이 되면 절반이네요.
예, 절반 반토막이죠.
이야.
그 단순 살인 한 건인 경우에 최대한 15년으로 한다. 이게 2008년 이전 조항이었거든요. 근데 그 조항이 효력이 있었을 당시에 이 살인 사건이 발생한 거죠.
아, 그러면 지금 이거는 2008년에 사건이 났기 때문에
그러니까 형법 새로 바뀐 형법 전에 발생했기 때문에 이전 형법을 적용할 수밖에 없는 거고, 이전 형법이 당시에 적용됐던 것은 고의적 살인은 지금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요?
그냥 유기징역 15년 이상에다가 뭐 사형 무기 이렇게 돼 있는데, 우발적 살인에 대해서는 10여 년 이하로 한다, 미만으로 한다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
형법이 개정되고 나서는 개정 전에는
예, 근데 이 사건을 경찰이나 검찰에서는 우발적 살인으로 본 거죠.
우발적 살인으로
그걸 판사도 그렇게 기소가 올라오니까 이 법을 적용할 수밖에 없었던 거고요. <laughs> 어이없죠?
의문점이 두 가지 있는데요.
네.
<clears throat> 이게 지금 발견된 시점이 현 시점이잖아요.
네.
2024년에 발견됐잖아요.
네, 네.
그런데 어떻게 2008년 법을 적용하는지가 좀 궁금하고요.
네. 예.
그리고 우발적 16년 전에 발생했고, 그리고 사람을 살해하고 이런 식으로 16년 동안 감췄는데 이것을 우발로 왜 보는지가, 그 우발적 살인 행위를 판단하는 근거가 어디에 있는지가 너무 궁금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그 유기징역 그 형량과 관련된 거를 좀 말씀드려야 돼요. 그러니까 뭐냐면 고의살인하고 모의살인, 그러니까 우발적 살인하고 고의살인에 대해서 이전 형법이 구분하면서 가장 중요했던 게 뭐냐면 한 사건의 유기징역 최고 형량이 15년이었거든요.
네. 네.
유기징역이. 그럼 15년 이후로 넘어가면 무기징역하고 사형밖에 없는 거예요.
아, 15년 이상 때리려면 무기밖에
예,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고의적으로 사람 죽인 거는 대부분 이제 무기징역 아니면 사형이 나왔고, 그 다음에 우발적으로 사람 죽인 거는 많이 때려봐야 15년밖에 못 때리는 거죠.
사형 15년 맥시멈.
근데 이게 2008년도 가을에 개정이 돼서 30년으로 상한이 개정이 됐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얘가 범행을 저지를 때는 15년이 유기징역형 최고니까, 그리고 우발적으로 살인한 걸로 보기 때문에 15년짜리 적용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란 얘기죠.
아, 발견은 2024년에 됐더라도 그 사건이 발생한 시점을 기준으로 그때 법을 적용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예. 그렇죠. 그거 이제 법학개론에 나오는 기본 원칙인데 이걸 행위시 법 적용주의라고 그래요.
아, 그렇게 법으로 정해져 있구나.
예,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박 PD님 열받아갖고 제가 이제 때리는데, 예를 들어 오늘까지 적용되는 법이 있고 그 법의 죄명이 내일의 형량이 바뀌어요.
네.
근데 제가 예를 들어서 오늘 박 PD님 때리면 징역 1년짜리인데 내년부터는 3년으로 바뀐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박 PD님 오늘 때리고 내일 경찰에 가거든요. 그럼 경찰 입장에서는 내일 걸 적용하냐 그래버리면 난 같은 행위인데 하나는 1년짜리고 이쪽에서는 3년짜리니까 헷갈리잖아요.
음,
그래서 법은 아시다시피 법 적용 대상자의 이익을 우선으로 하는 원칙이 있거든요. 아무리 얘가 죄를 졌다 하더라도.
아,
그렇기 때문에 이거 원칙을 정한 게 행위시 법주의, 행위시 법 적용주의가 간단하게 이해가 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죄를, 그러니까 동거녀를 살해할 당시에 행위시 법으로는 유기징역 상한이 15년이기 때문에 15년에 1년 낮춰서 이제 14년을 선고한 거죠.
네네네네. 이해됐습니다, 방금. 그 왜 1년을 왜 낮추는 거예요, 대체?
그거는 제가 볼 땐 판사님이 16년 동안 얘가 아마 구속되고 나서 계속 여러 가지 아마 그 반성문도 쓰고 뭐 이런 주변 정황에 대한 그 경찰이나 검찰 조사 내용을 봤을 거예요. 봤는데 이게 저번에도 김복준 교수님 얘기하신 거가 있잖아요.
16년 동안 굉장히 괴로웠다, 이 사람이.
괴롭고 힘들게 살았을 것이다 하는 부분에 대해서 그걸 좀 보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비록 깜빵에 가지는 않았지만 스스로 그 죄책감에 힘들었을 거다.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것을 1년 징역살이 한 걸로 봐줄게 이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제 추정으로는 만약에 이제 그 법 적용 이후에 이게 됐다면 25년짜리는 나와요. 이게 충분히 나오는 건데 이게 해필이면 돌아가시던 기준이 15년 유기징역 상한선이 있었던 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죠.
아니 <clears throat> 근데 저는 그것도 너무 이해할 수 없는 게 꼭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항상 그 피해자의 입장이 빠져 있거든요.
네.
아니 자기가 이렇게 참혹한 짓을 했으니까 16년 16년을 자기가 힘들었던 것도 참혹한 짓을 해놓고 16년 시신을 숨겨놨으니까 자기가 힘들었던 거잖아요.
음,
실제 힘들었다면.
음.
근데 그걸 그래 힘들었네 라고 이해해 줄 필요가 왜 있냐라는 거예요. 이 피해자는 얼마나 억울해요.
그것도 이제 일본에서 넘어온 그 형법체계 문제라고 봐요. 왜 그러냐면 그 온정주의라는 게 있어요. 온정주의라는 거는 사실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재판하는 과정에서 장발장 사건 아시잖아요.
네.
그 소설의 인물이지만 빵을 훔쳤다고 징역 3년이고 사람 죽인 귀족 자식은 뭐 1년 받고 이런 게 그때 프랑스의 문제였잖아요. 그러니까 선처라는 개념이 이게 들어오긴 했는데
네. 잘못 적용되는 거죠.
여기서 선처라는 것은 그 가해자가 좀 경미한 범죄 저질렀고 그리고 저 가지고 전과를 붙이냐 이건 그 사회가 그 사회복지가 안 돼서 그런 거지 이렇게 보는 게 온정주의거든요.
그러니까요. 네네.
근데 이게 이제 아까 얘기했다시피 국가의 최고 권력자가 모든 형법의 <laughs> 법을 집행하는 모든 그 권한을 다 가지고 있다 이런 식의 왕귀속주의 있잖아요. 이게 있던 국가들이 저도 황제가 있던 국가들이 이렇거든요. 이런 데는 뭐 내가 봐준다면 봐주는 거지. 그렇죠. 힘들었잖아.
그래, 맞습니다.
예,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그렇진 않은데 그게 남아있는 거지, 전제가.
그래서 항상 왜 아니 무슨 판사가 신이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음, 음, 네,
판사가 어떻게 반성하는지 어떻게 알고 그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판사 본인의 어떤 심정적인 잣대로 이 형량을 깎아줄 수도 있고 높여줄 수도 있고 이건 좀 말이 안 되잖아요.
음, 음, 음,
그 기준 자체가 그 피해자들의 어떤 아픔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공감을 기준으로 해야지 우리 시민들의 법감정이 이해가 되는 부분이지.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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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다 배제시키고 그냥 판사 자신의 주관적인 어떤 판단, 그럼 반성문 많이 내니까 반성하고 있구나. 이건 신이잖아요. 반성을 누구한테 해? 피해자한테 해야지. 근데 판사 자신한테 반성문 많이 내니까 반성하고 있네 그래 너 깎아줄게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쨌든 그 법 체계가 그렇기 때문에 그 법을 위반해서 선고를 할 수는 없잖아요. 형량 선고를. 그러니까 판사분들도 딜레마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도 이게 문제가 돼요. 미국도 사실은 다 공정하냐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거기도 얘 고생했네. 얘 저기 사람 죽이고 30년 동안 도망 다녔는데 노인돼서 나타났는데 이거 얘 얼마나 사는 게 힘들었겠어 이렇게 보거든 판사가.
그러니까 어떻게 근데 우리가 일반 시민들이 생각할 때는 도망 다녀서 힘들겠네가 아니라 죄 짓고 30년이나 도망 다녔어?
음, 음.
더 세게 때려야죠.
그래서 미국도 이게 문제가 된 거예요.
그러잖아요.
돼가지고 얘네가 결정한 게 뭐냐? 집어 넣어서 힘들게 하자 이렇게 한 거예요.
네.
그러면 형량 때리는 게 그럴 수밖에 없다면 교도소에 가서 개고생을 시켜드릴게요. 다른 재소자들보다 훨씬 어렵게 죗값을 치르게 할게요. 이렇게 나온 거예요.
네.
이게 뭐냐면 이게 MSCF라고 Maximum Security Correctional Facility라고 해서 중교도소라고 가끔 들어보셨잖아요.
중교도소.
중교도소.
예.
네.
요걸 미국에서 운영한단 말이에요.
아.
주마다 거의 하나씩 있어요. 연방으로. 주립이나 연방으로 있거든요. 여기 들어가면 독방에 아무랑 대화도 못 나누고, 그다음 운동도 있잖아요. 그 케이지 안에서.
아, 그 중교도소라는 거는 교도소인데 더 힘든 교도소라는 말이죠.
예. 예. 예, 중급 교세.
중부, 예.
예, 그래서 maximum security correctional facility라고 하는데 이게 많아요. 이게 여기 가면 작살 난 거예요. 그냥 인생 끝난 거라.
우리도 진짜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돈 투입을 해서 좀 많이 만들어야 돼요.
네.
그래서 빵살인데 진짜 빵살이가 뭐가 무섭냐면 다른 사람하고 싸우는 게 빵살이가 힘든 게 아니고요. 그 독방이 있는 게 이렇게 힘들대요.
단절되는.
제가 죽고 싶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얘기한 미국 연쇄살인범은 다 독방에 가 있잖아.
아, 우리도 그렇게 돼야지. 이건 우리는 너무
그러니까 교정 쪽에서 보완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케이스 같은 경우는 형량이 원래 30년짜리인데 15년 짧게 나오잖아요. 나와도 그러니까 교도소 같은 데 있잖아요. 악질이니까 그냥 독방에 다 감궈갖고 혼자 놀게 하고 혼자 있게 하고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우리 일반 대중들이 생각하는 온정주의라는 것은 정말 그 부모님에게 끊임없이 폭행이나 성폭행이나 끊임없는 범죄를 당하는 입장에서 자식이 부모를 살해했어.
음, 그렇죠.
예. 그리고 또는 <clears throat> 평생 치매 부모님을 모시고 있다가 너무나 힘든 생활고와 어떤 지치고 우울증 걸리고 뭐 이런 분이 부모님을 돌아가시겠어.
음, 네.
뭐 이런 부분에 대한 온정주의. 그리고 저희 우발적 범행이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생각할 때는 정말로 친구들끼리 술을 먹고 다투다가 주먹질을 했는데 막 어디 넘어져 부딪혀서 사람이 돌아가셨어.
음,
이런 거에 대한 우발적 살인 이런 정도인 것 같거든요. 그런 표현들이.
네. 네.
근데 그 실제로 적용되는 걸 보면 너무나 말이 안 되는 온정주의, 그 온정주의를 펼치면 안 되는 부분의 온정주의, 그리고 우발, 누가 봐도 우발이라고 볼 수 없는데 살해 도구를 미리 준비하지 않았어. 그냥 현장에 있는 칼을 사용했기 때문에 우발. 뭐 이래버리니까 이게 너무너무 이제 법감정이 일반 대중의 법감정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판결이 진짜 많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 이거 보완하기 위해서 유럽에서 나와서 미국으로 넘어간 제도가 있는데요. 사법조사관 제도라고 들어보셨어요?
아니요, 처음 들어요.
사법이라는 건 일반적으로 법원을 얘기하거든요. 공식 명칭으로는. 그러니까 경찰, 검찰은 아우르는 포괄 개념이고 단순하게 사법 그러면 법원을 얘기를 해요. 법 형 선고하는 데를요.
네네.
그래서 영국에서 원래 나온 제도인데 유럽이나 지금 미국에서 많은 주에서 사법조사관 제도 시행하고 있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재판을 하는 과정에서 판사가 궁금한 게 많은데 검사도 나한테 증거자료 이게 다예요. 이지랄하고 있고요. 경찰한테 갔더니 전 검사한테 다 줬는데 난 몰라요 이러고요. 피해자는 죽어갖고 진술도 안 나오고요.
네네.
살인사건 이런 경우 많아요. 이럴 때 정황을 좀 파악하고 싶잖아요. 근데 검사한테 더 내려가면 검사님이 기소가 끝났기 때문에 더 이상 수사할 수가 없거든. 끝났습니다 이래요. 그럴 때 판사 밑에 있잖아요. 전문조사관이 있어요. 이 사법조사관 제도를 시행하는 데는.
네네.
그러면 사법조사관이 사건을 다 들어보다 보고 가끔 미국 영화에 나와요.
네네네.
판사 명령받고 막 조사하는 사람 있거든. 얘네들이 가서 유족도 만나고 이런 내용들을 막 들어보면서 이게 다 첨부가 되는 거라.
그런 게 진짜 필요해요. 네.
그러니까 검사가 기소된 거에 플러스 알파를 법원에서 더 할 수 있는 이게 좀 있어야 되는데 우리나라 판사님들이 얘기하는 게 뭐냐면 제가 개인적으로 만난 판사 손발 다 묶어놓고 재판하라는 거 아니냐, 이 제도가 바뀌어야지 이런 얘기도 하거든요.
음.
조사권도 없고.
아, 그러니까 판사분들도 그런 부분의 필요성은 인지하는데 제도적으로 뒷받침이 안 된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네. 없어요, 제도 자체가.
아,
그리고 구형량보다 올려치기 하기도 불가능하고 사실상.
근데 진짜 시민들은 실제로 법 집행이 그렇게 되는 줄 아는 사람도 있고 당연히 그렇게 돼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판관 포청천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떤 저기 판사는 억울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이 사건의 실체를 더 다가가가지고 이 <clears throat> 정말로 벌을 세게 줘야 되는 사람은 벌을 세게 주고 그렇지 않고 실제로 이 피해자 가해자가 알고 봤더니 피해자인 경우도 있잖아요.
음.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부모들로부터 평생을 괴롭힘을 당하고 어쩔 수 없이 죽인다거나 뭐 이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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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판사들이 훨씬 더 밀접하게 접근해서 속내를 들여다보고 정말 이 판사만이 할 수 있는 사람이니까 할 수 있는 판결, 현명한 판결을 내려주기를 기대하고 그런 거를 이제 바라겠죠.
그래서 요거는 지금 논의는 돼요. 논문도 자꾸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법원에서라도 보충적으로 조사를 해서 그 사건 내용에 대해서 법원이 좀 추가할 수 있는 제도가 필요하지 않냐. 이거 너무 검찰 쪽에만 의존하니까 이런 내용이 나오거든요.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지금 형법하고 전체 수사 제도 전반에 대해서 아마 대토론이 한번 벌어질 것 같아요. 올 가을부터는 전체적으로 나라가 좀 바뀌어야 되니까요.
음,
그래서 그건 좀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시민의 법감정과 실질 법 집행이 너무나 동떨어져 있다.
네.
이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네.
지금 어쨌든 동거녀 살해 후 16년 만에 이제 시멘트 암매장으로 발견돼 가지고 이 사람이 징역 14년을 선고받았는데 그러면 이 이후에 뭐 이게 1심 선고인가요?
네. 그렇죠. 1심 선고인데 이제 마약 관련된 사건, 그 당시 이제 마약 관련된 게 좀 있었나 봐요.
네.
그래서 일단 중요한 거는 이제 그 마약죄를 따로 얘가 그동안 마약하고 이런 게 있었기 때문에 그 15년 있는 건 있는 거고 5년짜리를 더 추가 기소하겠다 그래서 수정 구형 의견서를 냈대요.
아, 그 따로 더 플러스가 되나요? 아,
그러니까 그 검찰 입장에서 실수한 거를 인정한 거죠.
아, 아, 그렇습니까?
예, 왜 그러냐면 이 정도 상황이면 그냥 뭐 무기형을 뭐 구형한다던가 뭐 될 대로 되라 해서 무기를 구형했을 때 무기가 떨어졌으면 됐잖아요. 근데 이게 구형 자체를 낮게 했잖아요. 구형 자체를 30년을 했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구형 30년 했다는 건 검사 측에서 실수한 거거든요. 왜냐면 2008년 이전에는 유기징역이 15년이었기 때문에 30년 해봐야 안 나오는 것 또는 이럴 수도 있어요.
아, 15년 안 나오는데.
내가 30년은 구형을 해놔봐야 어차피 15년밖에 안 나오지만 내가 구형 단계니까 그냥 세게 질러자 이랬을 가능성도 있거든요.
음,
근데 그 부분에 대한 거는 비난이 오니까 유족 측에서 가만히 안 있으니까 이 상황에서는 그러면 우리가 좀 추가로 형량을 더 올릴 수 있는 마약에 대해서 추가 수사했으니까 이걸 좀 봅시다 이렇게 하는 거죠.
음. 이것도 어쨌든 그럼 또 지켜봐야겠네요.
네, 예. 추가 기소하고 그럼 재판이 좀 늦어질 것 같긴 한데 잔혹하잖아요. 그리고 벽돌 돌까지 싸고 왔기 때문에 이것도 만만치 않게 나오리라 봅니다.
그러니까요. 네, 아, 아무튼 그 추가 기소되는 것까지 잘 해서 한 20년 가까이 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나쁜 사람이에요. 안 돼요. 이러면 안 돼요.